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로 활동하고 있는 동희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네, 어, <clears throat> 동루토의 보스 챌린지 어, 벌써 두 번째 편인데요. 제가 원래 동루토의 보스 챌린지를 월수 토 일이었나? 아, 월수 토, 뭐, 뭐, 월수 목, 몰라, 어쨌든, 네, 업로드를 하기로 했는데, 어, 그냥 귀찮아서 날짜 그런 거 없이 그냥 매일 다섯 시에 제가 꼴릴 때 업로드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실 바로 보스 챌린지는요, 어, 제목 보고 들어오신 분들은 이미 알 수 있겠지만, 어떤 분이 댓글로 도티님과 싸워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제가 아마 도티님하고 싸우면 아마 어, 싫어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그럼에도 무릅쓰고 보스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샌드박스 모드에 나오는 도티 보스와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보스가 얼마나 센지는 저도 아직 한 번도 보지 못해서 네, 잘 모르겠는데 오늘 진짜로 처음 보는 거예요. 영상 찍으면서 진짜 처음 보는 거고 체력도 잘 모르고 공격력도 모릅니다. 네, 그래도 오늘 진짜 처음 보는 거기 때문에, 자, 일단은 어, 시작하기 전에 일단 이렇게 템을 먼저 바꾸고 가야겠죠? 자, 일단은 그리고 저번에 화살 데미지가 너무 셌잖아. 그게 이 화살이 업그레이드 버전이라 가지고 제가 지금 화살을 바꿨어요, 여러분들. 화살을 어, 저번에 막 데미지 막 구십 이렇게 떴, 떴는데 오늘은 아마 한 삼십 정도 뜰 겁니다. 삼십, 오십 이렇게 뜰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화살을 바꿨고요. 어, 일단은 오늘은 약간 샌드박스 특집 기념으로 해서 샌드박스 무기와 샌드박스 갑옷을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려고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샌드박스 무기와 갑옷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갑옷 입어봅시다. 찹! 오! 야, 뭐야 이거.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갑옷? 갑옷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자, 신발까지 신어주고요. 자, 바지는 약간 치마삘 나는 걸로 딱 입어주면은, 자, 이렇게 여러분들 오늘의 동희 패션 이렇게 완성이 되는 그런 부분인 거야. 좋았어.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좀 물약을 좀 사야 될 것 같은데, 힘 포션 한 개랑, 제가 저번에 보니까 재생 포션 한 개랑 즉시 회복이 조금 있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즉시 회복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원거리 공격이 또 필요합니다. 오늘은 일단은 어 필요 없는 것들을 좀 안에 집어 넣어, 넣어놓도록 할게요. 자자자, 그리고 또 화살을 또 구매를 해야 되는데, 화살을 딱 이 정도까지만 어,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개 정도면 될 것 같고, 이게 여러분들 원거리 공격이거든? 이게 원거리 데미지인데 뭐 화살이 있으니까 뭐 딱히 사는, 사지는 말고요. 일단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생, 힘 포션, 즉시회복, 힘을 일로 두고 가보도록 하죠. 일단 오늘의 아이템은 어, 샌드박스 무기 아이템입니다. 숑! 그럼 여러분들 도티 대 동희 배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동희 대 도티의 보스 대결. 자, 일단은 도티님이 얼마나 강력할지, 네, 저도 좀 기대되는 부분인데, 아마 어, 이 샌드박스 모드에서 제일 강한 보스가 아닐까. 체력도 제일 많고. 자, 그럼 일단은 여기 있는 알을 꺼내주고요. 자, 소환하, 바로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자, 일단 체력이, 야, 뭐 이천이야! 자, 화살 장전 한 대, 두 대. 일단 화살을, 있는 활을 다 맞춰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최대 풀 차지하면은 육십사까지 나는 데미지가. 자. 아, 데미지 미쳤다. 야, 기다려. 야, 여러분들, 이거는 데미지가 미쳤는데? 이거 내 화살 다, 다, 다 달면은 그때부터 진짜 승부거든? 일단 화살 무조건 풀 차징 해가지고 마치도록 할게요. 풀 차징해서 근접으로 최대한 크리티컬 헤드샷 하면서 맞춰서 데미지를 최대한 많이 넣어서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아라. 야야, 이제 화살 얼마 안 남았어. 자, 거의 개피인데 화살은 다 썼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마지막 화살, 마지막까지. 자, 화살 다 썼고요. 일단 페, 피는 지금 거의 어, 삼백밖에 남지 않았지만 그래도 정말 세기 때문에 어, 힘 포션 빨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힘 포션 빨고 재생 포션 빨고 가자! 오케이! 야, 데미지 백십구, 백십구나 뜨는데? 야, 무기 개사기야, 이거! 아, 슬리피 그라운드? 잠뜰? 이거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타. 자, 도티 잠뜰 모였고요. 잠뜰 피는 팔백오십, 도티님은 이천. 자, 두 마리의 몬스터가 저에게 다가옵니다. 뭐 이 정도쯤이야 뭐 어렵지 않죠. 자, 화살로 잘 견제해주면서 못 오게 막아주면서 평타 한 대 섞어주고, 오케이. 그러면서 잠뜰님 평타. 자, 도티님을 좀 밀어냅시다, 여러분들. 도티님이 세기 때문에 밀어내고 잠뜰님과 일 대일하는 구도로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그림자 분신술! 자, 화둔! 아, 수둔! 어허! 자, 화살! 오케이, 좋고. 화둔! 어! 야, 나도 뜨거! 야, 나도 뜨거, 나도 뜨거. 착, 기, 기 보고. 야, 일단, 일단 좀 뒤로 가서 기를 모으도록 하자. 좀 뒤를 가서 기를 모읍시다.
좋았어. 가자! 으아차하! 자, 좋아. 다이아 갑옷이 나오는구나. 자, 마무리로 도티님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살로 빠르게 견제해주면서 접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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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접근. 화돈! 그림자 분신술! 자, 고기 먹어주고 그림자 분신! 오케이, 그림자 분신을 이용해서 때려주는 센스 좋았다. 화살로 오는 거 맞고 좀 밀어냅시다. 차크라를 좀 모아주고 삼, 이, 일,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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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그림자 분신술! 오호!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오케이, 고기. 자, 차크라 부족. 오케이, 차크라 한 번 더 채워주고. 자, 갑니다. 화돈! 오케이! 오케이, 화살, 화살 견제. 그림자 분신술 간다! 나선환! 아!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도티님과 잠뜰님 두 마리, 아니 두 마리래. 두 몬스터를, 두 보스를 다 잡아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넌 사라지고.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우리 다음 보스 영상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보스 영상도 여러분들이 댓글로 적어주시는 보스를 잡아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여러분들 댓글에 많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 여러분들이 잡아주셨으면 하는 보스 이름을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